이 평화로운 브금 진짜 짜증나네. 아... 에, 이제 또 무슨 일이 생기는 전개가.
에이, 여기 고속도로인데 왜 천천히 다니냐. 이 병의 신발 마저도 만들 자신 한심하다 한심해.
저 자식이 누가 못 달리는 줄 아나 본데 없애버리겠어. 너희 자식, 넌 내가! Hey hey, stop stop. 에? 여기 고속도로도 아닌데 왜 과속하고 계시죠? 에? 아니, 여기 고속도로가 아니라고요? 그래 임마야, 여기 고속도로 아니라고. 아니 아니 잠시만요. 과속은 제가 먼저 했잖아요. 뭔 헛소리야? 에? 아니 아니 앞에 간 차 못 봤어요? 아니 저 자식이 나보고 고속도로라고 해서 내가 속아서 이렇게 된 거요. 응 그래 그래 속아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어느 한 사람이 마약 가방을 주고 그걸 개발해달라고 했는데 그걸 몰랐다고 하면은 그것도 범죄가 아닐까? 음... 자세한 건 서에 가서 얘기하시죠. 아니 씨, 제가 먼저 했다고! 아, 심부름 가기 싫다. 아, 왜 자꾸 나한테만 시키는 거야. 너무하네. 아, 편의점이 어디였다. 아, 씨, 아우, 씨. 에, 에, 에? 아, 어지러워. 아, 야, 야, 야. 그, 혹시, 어, 뭐냐, 홍대가 어딘지 아냐, 홍대가. 예, 예? 홍대요? 그래, 그래, 임마야. 어, 홍대 어디냐고, 홍대. 그, 어.
어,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좀 쉬시는 건.
아이, 뭐라는 거야. 상태가 안 좋다니, 뭔 소리야. 내가 뭐 술 마시고 운전하는, 음주운전하는 그런 이상한 놈처럼 보여.
목소리랑 행동이 완전.
아, 야, 야, 의견 주장할 거면 당당하게 해, 당당하게.
어, 어, 빨리 신고해야겠다.
어, 뭐야. 네 눈밑 보니까 뭔가 나 신고하려는 느낌인데.
예, 예? 그럴 리가요. 뭐지? 사람 마음을 읽는 능력이 있나?
아, 그래, 그래. 아, 내가 오해를 했나 보네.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아, 그, 어찌됐든, 그 뭐냐, 어, 동대구역이 어디냐?
아까는 홍대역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어, 그랬나? 아, 그렇구나. 어, 그래. 어, 호, 홍대가 어디야, 홍대가?
홍대는 여기서 많이 먼데.
아, 그냥 내비 해줘, 내비. 어, 내비 해주면 되잖아. 너 길 몰라? 어, 길 모르냐고.
아, 한 번도 안 가봐서 모르는데.
아따, 나랑 색깔도 비슷한 놈이 거기를 안 가봤어? 아, 이상하구만, 이상해.
빨리빨리 경찰 신고해야 돼, 이거.
아야야, 뭐하냐. 어, 전화를 걸고 있구나. 어, 아, 네네네, 그, 어, 어, 뭐냐, 제 친구한테 전, 전화 걸고 있어요. 제가, 어, 길을 모르는데 걔는 알고 있어가지고, 길을. 아, 그래, 그래. 어, 친구가 그 뭐냐, 어, 홍대가 어딘지 알아. 어, 그거는 내가 그 친구, 어, 친구 뵈러 가봐야겠네. 어.
예, 예? 그 친구들 갑자기 왜 뵈러 가요?
어, 그래, 그래. 야, 야, 전화기 좀 줘봐. 그 친구 비밀번호가 뭔데?
이거 지읒됐구만.
어디 보자. 친구 번호가 일일이. 와, 번호가 참으로 특이하네. 어떻게 번호가 경찰서 번호랑 같을 수가 있냐. 어? 아, 아, 그래요. 그, 그, 그 친구가, 어, 특이한 전화번호를 좋아해가지고, 어, 일일이라는 전화번호를 사용하고 있어요. 어, 그래. 나 감명받았다, 야. 어, 나도, 어, 전화번호 일일구로 바꿔야겠다.
어, 진짜 지읒될 뻔했다.
어, 이제 친구가 곧 올 거예요. 어, 아, 친구가 이제 나 내비게이션 해주는 거가. 어, 고맙다. 어, 고마워. 아, 아, 어, 뭐냐. 이제 뭐 고마우면 어떻게 해야 돼? 어, 내가 나중에 뭐냐, 기름이라도 하나 사주겠다. 신고받고 왔습니다. 여기 음주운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아, 뭔 소리. 여기 음주운전 그런 거 건덕지 하나도 없습니다. 누가 봐도 술에 취했군요. 당신의 음주운전한 자 체포하겠습니다. 아이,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음주운전 안 했다고. 이거 놓아! 이거 놓란 말이야!
어우, 신년 감수 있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편의점이 어디지?
초록아 언제 도착해? 아직 한참 많이 나왔어. 아, 빨간불이네. 곧 바뀌겠지? 아! 아니, 뭐야?
아, 씨, 뭐. 아, 이제 유타! 아이, 진짜. 아이, 저 자식이, 씨.
왜 우리는 평화로운 날이 없냐? 그러게.
응, 너 뭐, 아우, 진짜 데자뷰냐, 데자뷰? 너 또 왜 나의 길을 막고 있냐고 뭐라 할 거지? 아니, 네가 길을 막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쌉소리 하네. 우회전을 할 때는 당연히 속도를 줄여야 될 거 아니야. 아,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아!
어우, 드디어 참교육을 당했네.
아! 아유, 저 강령약강. 세상에 말세요, 말세.
그냥 가자. 와, 여기만 지나면 끝이다. 어? 아니, 이게 뭔. 얘 고속도로 아니야?
원래 고속도로에서 차가 막히는 건 명절 때나 막히는데.
아니, 앞에서 무슨 일이 있길래 멈춰있는 거지? 으, 참을 수가 없어.
예?
그냥 다 뚫어버릴 거야!
아, 뭐봐, 까까! 제가 드디어 돌았구나.
이게 무슨 일이지?
아니, 저 자식 내가 참고 있던 범죄 욕구를 늘어나게 하는구만. 없애버리겠어.
아, 또야? 아.
음, 일단은 가야겠지? 뭐가 따라가야 될 것 같아.
어, 예.
하, 이 세상에 날 막을 수 있는 자는 없다.
내가 네 녀석을 없애주겠어.
맞아, 맞아.
어, 어, 뭐야, 여기 길 이상해. 어, 무서워. 빨리빨리 따라가는 것이요.
날 막을 수 있는 자는.
아, 빨, 너 지금 뭐라는 거냐?
아니, 뭐야?
아, 저번에 씨 경찰서 가서 나 빨리 감옥 갈 뻔했어, 감옥 갈 뻔. 야, 네가 내 서러움을 알아.
아니, 갑자기 뭐야?
아, 내가 저번에 나랑 색깔 비슷한 놈이어가지고 착한 놈일 줄 알았는데 그 녀석이 갑자기 경찰 신고하고 있지, 있지.
어우, 술 냄새.
야, 야, 너 지금 내가 술 마시고 운전하는 음주운전 하는 일 같이 보이냐?
술을 누가 마신 거야?
아, 요즘 세상이 말세요, 말세요. 말투만 보고 술 마셨다고 하는 게 진짜 의의가 없어요, 의의가.
아,
아, 내 녀... 아니, 이 소리는 씨! 내 녀석이 결국 넌 나왔구나. 이번엔 진짜 네 녀석을. 너 같으면 복주가 안 차올 거 같냐? 하하하, 내가 그 정도면 이제 못 피할 거야!
저기 앞에 초록이 보이네.
하하하, 내가 오화 때부터 계속 말했을 텐데, 나 프리미엄 자동차를 어디서 그냥 가려고 어그라!
잠시만, 뒤에.
어, 어, 뭐야?
이제 저 녀석을 참교육하러 가자.
어, 그래요. 갑시다. 에, 저기 초록이 있네. 이제 우리가 참교육 해줄 시간! 어, 네가 그렇게 싸움을 하요?
그래, 내가 그렇게 사람을 잘하지.
아, 이 자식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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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 좋아해, 나 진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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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 어휴, 진짜 유치하네.
아니, 너 왜 가, 아니,
오, 드디어 퇴근. 오씨, 야, 앞이 안 보여, 잠깐만. 아니, 원래 자동차 라이트로 원래 앞이 보여야 하는 거 아니야?
장난감을 가지고 어디까지 가라는 거야?
아, 와, 너무 어두워서 앞이 하나도 안 보여. 아씨, 부딪혔어. 자동차가 앞에 있는 건가?
근데 차가 왜 멈추고 있, 어, 뭐야? 뭐, 뭐야, 이거 둘, 둘이 갑자기 깜빡거려.
오, 그럼 잠시 뒤 복구되지 않을까? 음, 일단 앞으로 가자.
근데 원래 이런 상태에서 앞으로 가면 안 돼.
아, 지금, 아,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어? 아니, 지금 불도 꺼져 있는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아니, 그, 어, 그게 아니라, 그, 아우, 씨, 아, 눈 아파, 씨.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따, 어쨌든 이래서 요즘 애들이 안 되는 것이요. 아, 진짜 세상이 도대체 어떻게 돼? 아, 지금, 아, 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 뭐지?
아따, 불도 꺼져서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 지금 받고까지 있네. 아, 나 진짜. 아, 나 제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것입니까? 아, 그냥 이게 그 어두워가지고 그렇게 된 거 아니오. 양심이 일도 없구만. 에휴, 사과 한마디도 안 하고 요즘 세상이 말세요, 말세.
에이, 쟤는 사과도 안 하네.
아, 나 진짜 가로등 도대체 언제 고쳐지는 거야.
아, 우리 가요 좀 돌려줘요.
아, 씨, 아무것도 안 보여. 내 눈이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그 취객 자식이 또 등장했다. 으아, 씨, 내 눈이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앞이 하나도 안 보인다.
지금 가로등이 나가서 안 보이죠?
아, 도대체 뭔 소리야. 지금 정전 사태가 왜 일어나는데.
누가 참교육 안 해주나?
아, 근데 이렇게 계속 불 깜빡거리면 전기세 나가는 거 아니야! 아, 전등은 내가 고쳤으니 안심하라고.
오, 드디어 돌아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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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깬다. 어, 어. 얘, 내가 뭐하고 있었지? 어, 저쪽으로 가야겠네.
저 아저씨 평생 술 취해 있는 거 아니었어?
야, 멍청아, 당연히 술은 시간이 되면 깨지.
어쨌든 이제 가자.
아따, 오랜만에 평화로구만. 맨날 내가 출연할 때마다 이상한 일이 생겨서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았어. 뭐야, 이 자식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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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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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 이것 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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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뭐. 아따, 예, 예, 무슨 일입니까? 어, 아, 엑셀이 뭔지 모르겠어요. 엑셀이 뭔지 모르겠어요. 너무 찌뜨거워. 살려주세요.
이 자식은 도대체 어떻게 면허를 딴 거가?
어, 어, 아, 그, 아, 아, 오른쪽에 악셀입니다. 오른쪽에 악셀. 아, 근데 오른쪽은, 어? 뭐야, 가지네? 어, 감사합니다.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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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 아니구나. 죄송해요. 안녕히 계세요. 아, 또 살다 살다 엑셀 모으는 놈을 보네. 음, 근데 저 정도 멍청한 브레이크도 모르는 거 아니? 아, 아, 멈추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아, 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다.
아, 아, 아까 그 아저씨다. 아저씨 살려주세요. 아, 멈추고 싶은데 브레이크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럼 도대체 아까는 어떻게 멈춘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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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어, 브레이크는 그 왼쪽입니다, 왼쪽. 어, 알겠어요. 한번 멈춰볼게요. 어, 어, 어.
아니, 서서 멈춰야죠, 서서.
아, 그렇구나. 우와, 또 이상해요. 또 차가 이상해요.
이 자식은 씨 학교 수업 때 졸았나?
아, 도저히 멈추지가 않아요. 아, 어, 멈췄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따, 평화로운 날이 결국에는 없구나.
하, 그 아저씨 덕분에 운전을 훨씬 잘하게 된 것 같네. 아, 진짜 전에는 엑셀도 뭔지 몰라가지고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는 그 정도는 아닐까, 이제. 어, 할 수, 어, 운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어, 나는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거라고. <laughs>
아, 피로해. 하. 아, 제발 잠 좀 잡시다.
하하하, 나 프리미엄 자동차.
는 통과할 수 없으니까 가라고.
그래, 그래, 나 프리미엄 자동차를 지나갈 수 있는 자는 이런 빌런들만이 지나갈 수 있는 것이라고. 하하하하하.
이거 완전 그냥 효과 아니야.
아, 알았어. 그럼 내가 이 주차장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도록 하지.
뭔데?
여기 밖에서 빌런 짓을 하면은 내가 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지.
제발 잠 좀.
오우씨, 오우씨, 어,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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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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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님, 그 소리 지셨으니까 빌런 맞네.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집에서 잘 거야.
뭐야, 이 자식.
뭐야? 하! 새로운 녀석이 왔군. 이곳을 지나가려면 빌런이 돼야 된다.
빌런이 돼야 된다고?
그렇지. 이곳에서 이제 이렇게 편안히 주차를 하려면은 이런 빌런들이 되어야 주차를 할 수 있단 말씀.
알바노?
어?
왓도?
아유, 한숨 돌려야겠다. 아, 이런 데 이렇게 있으면 안 돼. 음... 이제 나도 자야겠다. 어.
아, 평화롭지 않네. 아, 근데 파랑 어디 갔냐?
아, 여기 너무 지루해. 뭔 놈의 삼십 킬로미터 재난이야.
발은 왜 이렇게 꼬이냐?
아, 내가 스피드를 원하고 있어.
What?
최고의 스피드로! 야!
오엠지.
으아! 으아! 으아!
이게 뭔 소리냐? 무슨 일 있냐?
What the?
안녕하신가.
누구세요?
너의 친구가 스피드를 원했다가 어, 큰 꼴 다친 것 같군.
그래서요?
너네들이 스피드 좋아하는 것 같아서 스피드 대결을 해보자고.
안 해요.
난 스피드를 원한다고! 가자!
에휴, 쯧쯧.
우리랑 레이싱 대결 하지 않겠나?
안 해, 열.
안 돼.
병에 신발받아도 안 되는 자식.
아이, 그건 쟤네가 멍청해서 그런 거야. 내가 보여줄게.
아우, 진짜. 갑자기 나도 달리고 싶네. 야! 다들 단단히 정신이 나갔어. 아, 평화로워.
아, 뭐야 이거 씨 했던 거잖아. 아니 이거 십오 화 때 했던 건데 왜 또 하냐?
그걸 또 왜 울고 있냐. 으악! 내 눈! 무엇이 깜짝이야!
당신들 어둠에 휩싸여. <coughs> 뭐야 이 자식.
그건 그렇고 눈이 왜 이렇게 부시지?
떨어지면 되잖아 멍청아.
아하, 그런 방법이.
당신들 어둠에 휩싸여 있다. 나는 이 어둠을 밝힐 성스러운 존재.
으악! 내 눈!
다들 정신이 나갔구만. 여러분, 지금 정전사태가 일어났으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러면은 안전해.
그렇게 자꾸 넘어지면 어떻게 믿나요?
허허허. 그거는 알바. 아, 야, 진짜 너자. 아우 진짜 쓸모. 지금 쓸모없다고 하셨습니까? 저는 쓸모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말투가 왜 그러세요?
네네, 북한에서 아, 말 실수했네요.
야, 임마!
와타시는 사실 일본에선 닌겐이문이다.
일본어 몰라가지고 자연스럽게 한국어 나오는 거 보소.
아, 아 그러면은 I am은 그, 어, 외국 휴먼입니다. I am 신뢰 안 해요. 아니, 왜 저를 버리고 가시는 것입니까? 이것은 일어날 수 없는.
아, 저 사실 중국산이네.
아니, 왜 다 도망가시는 것입니까? 저는 아무 문제... 아.
본인의 문제를 본인이 인지를 못하네.
오늘도 안 평화롭겠지. 아, 오늘도 혼돈이 난무하게. 아, 이제도 고속도로인데 왜 이렇게 천천히 가냐? 벽에 신발 맞아도 안 되는 자식. 한심하다, 한심해. 정신 나갔네. 그냥 이렇게 무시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아, 야 임마, 야 임마, 너 무슨 소리 하는 거니?
아우.
아오, 아오, 너 방금 아오라고 했어.
그래, 아우요.
아, 이 자식이 왜 이렇게 상도덕이 없는 기야? 이래서 요즘 애들이 안 되는 거요, 안 되는 거.
안 되는 건 님인 것 같은데.
어, 아, 그렇게 편견을 가지고 살면은 어, 얼마나 살기가 힘든데. 아, 어, 이렇게 말, 내 말 잘 들어야 돼. 어, 아, 요즘 세상이 얼마나 흉흉한데. 어, 이런 어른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야지. 그러니까 네가 제대로 못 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듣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그렇게 돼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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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알겠고요. 당신 왜 술 마시고 운전합니까? 저번에 잡혔는데 한번 봐드렸잖아요. 아, 야 임마, 이거 놓으라고!
아, 나. 아, 뭐야, 이씨. 아, 저 어깨 중.
하하하, 어깨빵이 세상에서 제일 제...
What the? 여긴 고속도로가 아닌 게 확실해. 으, 참을 수가 없!
아.
그냥 뚫어버릴 거야!
으아가! 또 시작됐다! 제가 또 돌았네. 아니, 님은 왜 거꾸로 가는데요?
이게 또 뭔 일이냐. 뒤로 가는 게 현명한 선택. 다음화는 뭐였지? 아, 맞다. 요즘 왜 이렇게 밤 촬영이 많은 것 같지? 아무튼 앞으로 가야겠다.
아, 아씨, 아, 아! 익숙한 부리침.
왜 말 저러세요?
아, 그건 성우 탓하고, 어쨌든 말이야, 왜 이 어두운 밤에, 어? 어, 왜, 어, 움직이냐고.
대사 생각 안 나시죠?
아, 아, 아니야. 아, 그거, 그, 대, 대사 생각 안 나는 게 아니고, 이 나츠의 티비 자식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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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시만! 야! 야, 할 말 없다고! 야, 분량 빼지 마! 야, 임마! 야!
어, 뭐 터졌다. 아, 그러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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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예?
으아, 저번에, 그 뭐냐? 하얀색 아저씨가 가르쳐줬던 브레이크가 어떻게 하는 건지 까먹어봤어요. 왜 브레이크가 멈추지 않는 탓일까?
그거 유행 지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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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음, 음. 안녕히 계세요.
쟤는 대체 뭐하는 놈이지? 빨리 잠이나 잘까? 이보세요, 잠 좀 잡시다!
하하하하하. 여기는 빌더만 들어갈 수 있는 전설의 주차장.
무슨 소리 바이에서 겁나 많네.
어이, 어이, 님, 님, 어, 여기 들어가려면은, 어, 저 밖에서 빌런지 타야 돼요. 아시겠죠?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다른 데에서 자지.
어.
와!
음, 양님 들어가세요.
여기선 자면 안 될 것 같아. 도대체 나는 왜 평범하게 다닐 수가 없는 거야?
그렇게 평범하게 다니지 못하는 당신.
네?
우리랑 레이싱 대결하지 않으실?
안 해.
난데.
오빠가 먹어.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원래 인생 한 방이요. 가자!
진짜 왜 이럴까요?
우린 스피드를 원한다니까. 가자!
진짜 주차하면 안 되는 거였어. 뭐야, 왜 불 또 꺼졌지? 아무것도 안 보여. 으악, 내 눈!
저주의 주 아, 이게 아니지. 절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와, 도미걸. 아니, 이거 아니지. 와, 도미걸이다.
아니, 도미꾼이라뇨. 저는 사기꾼이 아닙니다.
맞지 않나?
아, 그것은 기분...
성스러운 자가 죽어버렸어.
아, 뭐야, 나 분명 안 일어나고 있는데 왜 일어나지는 거야? 아우, 아우, 힘들어. 아, 어찌됐든요, 저는 성수, 어, 뭐야, 뒤에 저거.
뒤에 저거는 노게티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냥 나치의 티비가 치우기 귀찮아서 그냥 냅둔 거군요.
그를 비하해서는 안 되는데.
그게 무슨 소...
그런 게 신발 가져가면 안 되는데.